一定要牢记。
위기의 순간마다 나타나 해결사 역할을 하는 소방대원들이 특별한 훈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那接下来的现场呢，我们要说的是 一群总在危急时刻施以援手的人—— 消防 员。在印象当中，他们总是在帮助别人解决困难， 但是这一次，他们自己却遇上了点小麻烦。
이 특별한 훈장은 없애야만 하는 훈장이라는데 어떤 사연일까요? 장시성 지우칭 고속도로에서 대형 화물차 한 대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当天凌晨两点左右，江西九江市公安消 防支队特勤消防中队接到报警称，在九景高速上有一辆大型货车在行驶途中突 然着火。
신고를 받은 소방대원들은 즉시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불이 난 화물차는 레미콘 한 대와 화공약품을 싣고 가던 중이었습니다.
据了解，起火的大货车上运载着 一辆水泥搅拌车以及部分化工原料。
불은 인명피해 없이 네 시간 만에 완전히 진압됐습니다.
消防队员 们在将水泥搅拌车从起火的大货车上脱下来时，全身都 被化工原料染成了蓝色。
하지만 화물차에서 레미콘을 내리는 과정에서 소방대원들은 온몸이 화공약품으로 범벅이 됐습니다.
经过四个小时的奋战，大火被成功扑灭。
我们回队的时候，看到战友脸上突然满脸的蓝色东西，他在看着我。
上有一辆大型货 车在行驶途中突 然着火，消防员们想尽了办法去清洗，可皮肤 始终洗不干净。
각종 목욕용품을 사용해 씻어봤지만 얼굴에 문신처럼 새겨진 화공약품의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这时，一名退伍军人得知了这个消息后，带着一家清洗剂公司的专业人员， 在专业人员的帮助下，消 防队员们被染色的皮肤终于被洗干。
결국 세안기 제작업체에서 전문가를 불러왔는데요. 소방대원들의 특별한 훈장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나서야 말끔히 지워졌습니다.